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산중에서 다육이 머슴입니다. 오늘은 여기가 뭔 자리냐 하면은 다육이 마님 자리거든요. 마님 없는 사이에 살짝 자리를 세볐습니다. 마님 보시면 머슴이 내 자리에 하고 경을 칠 것 같아서 잠깐 짧은 시간에 포스팅을 하나 하려고 합니다. 다육이 종류 중에서 미인류들이 참 많죠. 미인류 중에서 요즘 가장 예쁜 아이가 애플미인이랍니다. 애플미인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죠. 빨간 홍옥 같은 빨간 점이 너무 예뻐서 애플미인이랍니다. 연석이 애플미인이거든요. 이렇게 사과처럼, 풋사과처럼 부끄러움을 타는 아이가 애플미인이거든요. 그래서 미인들 중에서 요즘 와가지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애플미인이랍니다. 이렇게 푸르른 몸이 좀 뽀사시함도 있고요. 그죠? 푸른 뽀사시함도 있고 사과처럼 달콤함을 듬뿍 물고 있는 애플미인이랍니다. 연석꽃은 이렇게 빨간 꽃을 가지고 있거든요. 지금은 뭐 이렇게 한 송이 딸랑 있어서 그렇지 빨간 꽃을 주렁주렁 달아놓으면, 줄줄이 알사탕처럼 달아놓으면 너무 예쁘답니다. 연석이 애플미인 꽃이랍니다. 보통 뭐 성미인하고 월미인들을 많이 좋아하시는데 나름 독특함이 있는 애플미인이랍니다. 빨간 붉은 점이 귀엽나요? 너무 예쁘죠? 초겨울에 상큼함을 듬뿍 담아놓은 애플미인의 예쁜 귀여운 모습이랍니다. 오늘도 이 애플미인처럼 상큼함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 감사합니다.